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헌금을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하냐면 여러분, 우리가 알고 하는 것과 모르고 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냥 강조해서 부모님이 매일 어 이거 너 교회 가서 헌금해야지 뭐 이렇게 하는 것 정도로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왜 하는지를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요. 그리고 우리가 바른 이제 올바른 헌금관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물질을 드릴 수 있는 중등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께서 특별히 이제 과부의 이야기로 이제 한 과부의 헌금 이야기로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는데, 자, 제가 한 이야기를 이렇게 좀 보게 되었어요. 어, 옛날 이야기인데 헌금에 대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어, 메시지를 주는 이야기라서 제가 소개하고 말씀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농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소를 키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소를 이제 키웠는데 소가 이제 두 마리가 나온 거죠. 자, 나중에 이제 팔아서 한 마리 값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라고 이제 동네 목사님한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몇 주 뒤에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이렇게 하고 얘기하는 거죠. 목사님, 주님의 송아지가 죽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두 마리가 태어났는데 그 중에 한 마리가 이제 죽었다라고 했는데 그쪽은 항상 이제 주님의 송아지가 죽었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어떤가요? 이 이야기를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혹시 헌금하는 우리의 마음도 혹시 이와 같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마가복음 십이 장 말씀을 가지고 함께 헌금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가난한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헌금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사십일 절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한번 읽고 또 말씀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헌금함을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자, 여러분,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것, 저를 한번 따라서 같이 어, 선포해 볼까요? 예수님은 무엇을 넣는지보다 자, 어떻게 넣는지를 보신다. 자, 그렇죠. 오늘 말씀에서 이제 중요한 이야기인데 여러분 잘 기억하고 이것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이 이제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기 전에 먼저 서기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 그들의 어떤 신앙적인 모습 또 태도를 이제 지적하십니다. 여러분, 그게 이제 어떤 모양이니까 이제 삼십팔 절부터 이제 내용을 보니까요. 여러분, 긴 옷을 입고 또 시장에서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고 들을 수 있도록 긴 기도로 기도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이제 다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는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여러분, 저 바리새, 그러니까 서기관들은 굉장히 긴 시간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행히 중등부 이제 대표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는 그렇게 길게 기도하는 사람 없어서 참 다행인데, 저는 이제 제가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는 막 대표 기도 오 분씩 하고 그런 이제 장로님이 계셨어요. 자, 그런데 다행히 이제 이것도 어떻게 보면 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잘 준비해서 한 걸 수도 있지만, 여러분 반대로 생각해 보면 이제 지나치게 길게 한다는 건 여러분 사람들을 의식한다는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우리가 헌금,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할 때 이런 태도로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다시 돌아와서요. 이제 당시에 헌금을 드릴 때, 우리 중등부에서 이제 헌금 드릴 때는 뭐 다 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하지만 당시에는 이제 동전을 헌금에 넣을 때 그 헌금함에 떨어질 때 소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동전 하나를 넣을 때하고 동전을 막 수십 개, 수백 개를 넣을 때 어떤 소리가 났을까요? 두두두두 뭐 이런 소리가 <laughs> 났을까요? 아니면 뭐 쨍그랑 소리가 엄청 길게 났겠죠. 많이 드린 사람은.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은 알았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헌금을 하고 얼마 하고 이 사람은 헌금을 얼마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첫 번째 중요한 교훈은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누구를 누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헌금을 하냐, 아니면 예배를 드리냐, 신앙생활을 하냐는 거죠. 여러분, 저는 지금 여러분한테요, 많이 넣은 사람, 뭐 부자에 대해서 이렇게 정죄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laughs> 많이 넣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그렇죠. 자, 그러면 하랑이 얼마 넣고 싶어요? 얼마? 나중에. 오늘 얼마 넣었냐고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네, 많이 넣는 사람 되고 싶어요? 하랑이는 끝나고 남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자, 아니, 자, 어쨌든 많이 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어떻게 넣는 게 중요하냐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부, 지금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의 이 과부는 어떻게 헌금을 하고 있나요? 여러분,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사람을 의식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너무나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뭐, 어, 에스엔에스에 막 이렇게 쓰는 것들을 보세요. 남에게 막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는 그렇게 화려하지 않지만 화려한 척을 하고, 또 막 잘생긴 척을 하고 깨끗한 척하고 인기 있는 척하고. 여러분, 이게 우리 어쩌면 이런 모습들이요, 우리가 신앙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좋아요가 조금 더 올라가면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고, 여러분 좋아요 생각보다 안 눌렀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밤에 잠을 못 자지. 그냥 우울해지고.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요, 우리 신앙 안에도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의식해야 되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을 의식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과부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다면요, 사람들이 아무도 없는 시간에 했을 거예요. 그런데 과부는 지금 그렇지 않죠. 사람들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오직 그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만 의식해서 지금 헌금을 드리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과부의 그 헌금이 다른 어떤 헌금보다도 더 가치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양을 보고요, 숫자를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양을 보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과부가 드린 저 고드란트라고 하는 이제 당시의 금액은요, 전혀 많은 돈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이제 중등부 안에서 할 때 막 얼마씩 하나요? 막 천 원, 이천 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 뭐 그게 지금 뭐 많이 했다 안 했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제 당시의 기준에서 보든 지금 현 시대의 기준에서 보든 그게 많은 금액이 아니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지금 과부는 어떻게 드리고 있습니까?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우리가 재산을 막 다 털어가지고 다 이렇게 교회 헌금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막 어떤 이단 사이비에서처럼 너가 있는 그 막 부동산까지도 다 가져와가지고 나를 위해 써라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 정신, 헌금을 어떤 마음으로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죠. 부족한 중에 드리는 것이 있을 수 있고 여러분 풍족한 중에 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헌금은 여러분의 마음을 담고 그 안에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담아서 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헌금은 어떻게 보면 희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대상을 사랑한다면 여러분 희생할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가진 그 물질을 희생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봤을 때요, 시간을 드리는 거는 너무 잘 드려. 그리고 우리의 젊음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내 열정을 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조금 헌금은 좀 조심스럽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은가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 이야기해 주는 건 우리가 희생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먼저 저 과부가 헌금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나갈 수 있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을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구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죠? 예수님께서 부요하신 이였다고 말해요. 여러분, 부요하신 이가 뭐예요? 부자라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은 그리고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세상에서 제일 부자가 누구예요 지금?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다행이에요. 뭐 저는 막 머스크 이런 게 나올 줄 알았는데 우리 다 믿음이 그냥 충만하니까 하나님 예수님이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고 세상에서 가장 부자였는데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 가장 가난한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시죠? 오늘 우리를 위해서, 오늘 우리를 위해서 그분은 가장 자기가 가진 모든 재산들을 다 내려놓고 영적으로 가장 가난한 분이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분의 일만 주셨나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분의 이만 주셨어요? 아니면 팔만 주셨나요? 아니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목숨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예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 차례 이렇게 강조하지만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에 대한 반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이렇게 마음에 담아서, 우리의 믿음에 담아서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이 과부의 헌금이 그 어떤 헌금보다도 더 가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럼 한 가지 좀 적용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이제 마무리할 텐데, 어, 자, 우리가 이 헌금을 이제 적용할 때 십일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십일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또 잘 안 듣다가 갑자기 들어놓고 내가 앞에서 이상한 얘기한다고 막 뒤에 저기 가서 얘기하면 안 돼요. 자, 처음부터 잘 들어야 돼, 이런 얘기는. 자, 여러분, 십일조를 안 하면 지옥에 가나요? 십일조 안 하면 지옥에 갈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의심 있는 사람들 지금 손 들어보세요, 한번. 눈치 보지 말고. 영진이 드는 거예요? 아니면 승범이가 드는 거예요? 승범이가 드는 거예요. <laughs> 또 봉유선생님이 정확하게 맞으셨는데, 자, 그렇죠. 자, 여러분, 정확히 얘기해서 십일조는 구원의 문제는 아니죠. 자, 그러면 이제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왜 십일조를 드리라고 하셨는지 우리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십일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새번역 성경이에요. 시작. 그것들도 소홀히 하지 않아야 했지만 이것들도 마땅히 행해야 했다. 자, 그렇죠. 자, 여기 이제 십일조 이제 마음 그리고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정의와 자비와 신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처음에 이제 십일조를 왜 하라고 하셨냐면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두 가지 목적. 처음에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레위인들을 위해서, 성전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해라. 그 사람들이 이제 자기 잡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그 십분의 일을 하나님의 것으로 보신 거죠. 그래서 말라기 팔 장 구, 삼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요, 여러분, 그걸 이제 떼어먹는 사람은 이제 막 도둑질한다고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였죠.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할 때도 우리 가운데 이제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냥 무작정 다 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 여러분 뭐 그게 믿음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저는 그런 순전한 생각들을, 우리가 순진한 생각들은 내려놓아야 돼. 여러분 반대로 그러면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 돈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것들은 세속적이다, 이건 뭐 성경적이지 않다, 이런 이야기들 역시 여러분 우리가 밀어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 형식이랑 이제 그릇이에요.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서 너희가 이것들을 누리고 이것을 행해야 한다, 저 정의와 또 자비와 신의를 너희가 행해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담을 그릇으로 십일조를, 그리고 이 신앙 고백을 담을 그릇으로 헌금 그리고 십일조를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십일조를 지금요 막 하지 못한다고 해서 죄책감을 느끼거나 아니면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십일조를 안 해, 너, 너 아주 죄인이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역시 우리가 이 두 가지를 다 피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나 그 안에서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가 고백해야 하는 것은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우리가 그 고백 드리는 헌금에 그 고백을 담아서 올려드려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십분의 일을 그냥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머지 내 십분의 구는 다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어. 여러분 아니죠. 여러분이 십분의 일을 드렸기 때문에 나머지 십분의 구는 오히려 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럼 뭐 막 십분의 일, 여러분 당시 좀 이 수치는 엄격히 말해서, 더 엄격히 말하면 정확히는 십분의 일이 아니었어요. 이런 걸 따지면 이십 점 삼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를 원래 드리는 거였어요. 지금 현대식으로 이렇게 계산하면 십분의 일이 아니라, 근데 여러분 뭐 그렇게 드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나요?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이 드리는 헌금에 있어서 그래서 이 형식보다 그 안에 있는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세전에 드려야 돼요, 세후를 드려야 돼요, 아니면 제가 용돈 받은 것도 드려야 돼요, 막 이런 고민들은 여러분 중요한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신앙 고백적으로 여러분 가지고 있는 그런 헌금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은 내가 얼마나 드려야 하는지 이런 걸 고민하지 않죠. 여러분 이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대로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저 구약의 하나님 백성들보다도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더 큰 은혜를 받았다는 거죠. 제가 아까 언급한 것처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분의 일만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십의 일을 드릴 수도 있고 십의 이를 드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말씀 정리하면요, 십일조는요 최소한의 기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변화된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삭개오든 여러분 마리아든 그 사람들은 십분의 일만 드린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전부를 드려서 주님을 높여드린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들을 좀 잘 기억하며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드리는 그냥 헌금이 그냥 단순히 엄마 말을 잘 듣기 위해서 아니면 엄마가 주신 이 천 원, 이천 원을 그냥 뭐 피씨방 안 가고 여러분들 그냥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 드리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내가 오늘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천 원, 이천 원에 또 아니면 그 이상의 금액에 하나님 앞에 드리고 있는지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전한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중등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좀 기도하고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또 이제 이후 순서로 넘어갈 텐데요. 먼저 오늘 말씀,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비록 작은 것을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지만 하나님, 이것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 압니다. 나를 위해서 또 전부를 내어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사랑함으로 또 억지가 아닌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린다는 고백입니다. 주님, 우리가 바르게 알고 또 바른 생각으로 하나님 앞에 또 헌금할 수 있는 그런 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의 마음 붙잡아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이 고백이 끊이지 않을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달라고 우리 시간 입술을 열어서 같이 함께 기도하도록.